우리 저희 보통 프레스콜 할 때처럼 왼쪽, 오른쪽, 정면 이렇게 한번 포즈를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먼저 왼쪽을 바라보고 포즈를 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엄지척을 날려주고 계시고요. 자, 이어서 정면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포즈도 다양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랑을 한번 우리 관객분들께 날려볼까요?
사랑을요.
네, 자, 날려주세요. 네, 이어서 오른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른쪽이요.
네, 뭐 셀카 포즈 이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셀카 포즈?
네.
저 셀카 어떻게 찍어?
그냥 이러고 찍어요.
아.
네, 셀카 포즈, 네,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다시 한번 정면 보시면서 이번엔 그거 해볼까요? 우리 차미가 이렇게 돌면서 딱 뒤돌아보면서 네, 하는 포즈 있잖아요.
이거? 아, 이거?
그거 한번 단체로 하면 멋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 둘 다 하죠.
가보겠습니다. 자,
1, 2, 3.
이런 거야?
네, 마지막으로 가족 사진처럼 다 같이 한번 네, 네, 과감합니다.
아, 이 포즈도 한 거야?
자, 마지막으로 다 같이 가족 사진처럼 따뜻하게 친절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셨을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포토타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늦은 시간까지 자리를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뮤지컬 차미에 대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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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래 이해해.